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래식 무기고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클래식 무기고 오랜만에 돌아왔는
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 클래식 무기고가 올해 2021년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는 마지막 프로그램이 아닐까. 12월의 넷째 주간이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타임, 크리스마스 주간이에요. 크리스마스 주간에 이런 거 안 봐, 사람들이. <laughs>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주간 끝나고 바로 뭡니까? 연말 시즌. 이게 또 안 봐. <laughs> 그리고 사실 저하고 저희 제작진이 약간 좀 번아웃이 왔어요, 여러분들. <laughs> 번아웃이 와가지고 12월에 크리스마스 주간하고 마지막 연말 주간 그 2주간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것 중에 통합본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가는 요 클래식 무기고가 2021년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고, 그리고 2022년 1월 이제 첫째 주부터 이제 새로운 아이템이 다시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동안 저희가 많은 무기 했어요. 근데 사실 뭐 사나이의 무기하면 여러분 어때요? 단연 전차하고 전투기예요. 근데 여러분들 바다를 지배하는 무기하면 역시 뭐겠습니까? 전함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바다를 지배한 건 항공모함이지만 거함 거포를 탑재한 전함이야말로 어떻습니까? 사나이의 무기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아무 전함이나 할 수 없잖아요. 이 전함에 있어서 여전히 회자되는 떡밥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미국의 아이오와급 전함하고 일본의 전함 야마토하고 붙으면 누가 이기냐? 이런 논쟁이에요. 그래서 이번 클래식 무기고에서는 사상 최초로 전함 간의 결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미국의 아이오와급 전함 vs 일본의 야마토. 연말의 모든 코너에서 여러분들한테 연속으로 선물을 드리는 겁니다.
아이오와급 전함하고 야마토는 미국하고 일본을 대표하는 전함.
그렇죠. 2차 대전 때 미국하고 일본을 대표하는 최강 전함입니다.
근데 둘이 붙은 적이 없어요.
없어요. 아, 왜 가끔 초반에 초를 쳐? 내가 이따 나중에 얘기할 건데.
아, 그래요?
네.
넘어가. 어쨌든 나라의 대표 전함이 되려면 어떤 자격 요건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그렇죠. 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주요 참전국들은 각각 그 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전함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킹 조지 5세, 프랑스는 리슐리에, 독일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예요? 비스마르크가 있었죠. 그 다음에 이탈리아는 비토리오 베네토도 등등등 있어요. 근데 이 전함들은요, 사실 모두 만재 배수량이 5만 톤 이하예요. 5만 톤 이하고 공격력과 방어력, 기동성 등에서 미국의 아이오와급, 일본의 야마토하고는 뭐 일부는 좀 대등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같은 급으로 보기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나마 영국은 자기네 전함 전력의 한계를 인식해서 예전에 그 라이언급이라고 해서 건조를 포기했던 전함이 하나 있었거든요. 요거 대신에 5만 1000톤급 전함인 뱅가드를 건조했어요. 뱅가드를 건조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워낙 전쟁 때 다급해서 건조를 했는데, 그러니까 빨리 만들려고 함포는 1차 대전 때 썼던 구식 함포를 그대로 <laughs> 얹어놨어. 그래서 공격력이 떨어진 데다가 정작 이 뱅가드가 나온 게 언제예요? 1946년 전쟁 끝나고 나서요. 그래서 별다른 활약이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유럽 각국의 주력 전함이 미국과 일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체급이 작은 이유가 뭘까? 그건 바로 여러분들 워싱턴 군축조약이라고 아시죠? 이게 나중에 런던에서도 다시 한번 군축조약 하는데 여기서 전함의 기준 배수량을 35,000톤급으로 제한했었어요. 여러분들 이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역전다방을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왜 남의 걸 왜 그래?
내 거야 다.
아,
다 내 거야. 아무튼 이런 그 워싱턴하고 런던 조약 때문에 요런 지경이 됐어요, 사실. 그러니까 큰 거 못 만들었단 말이야. 큰 거 못 만들었는데 이에 반해서 미국의 아이오와급하고 일본의 야마토 전함은요, 기획하고 건조가 조약의 영향에서 벗어났을 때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큰 거 만들어도 상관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각각 상대 주력함이나 사용 전술하고 맞서 싸우기 위해서, 그렇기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존 전함보다 어때요? 월등히 크고 우수한 능력을 가졌다 이거지. 한마디로 이 아이오와급하고 이 야마토는요, 총력전 개념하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일본이 서로 싸우기 위해서 만든 전함인 건가요?
물론 서로 싸우기 위해서 건조된 건 맞아요. 맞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떡밥이 돌았어요. 아이오와급하고 야마토급이 각각 서로를 맞상대할 생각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떡밥이 돌았는데 이건 사실 잘못 알려진 겁니다. 그 아이오와급 같은 경우에는 건조 목적 중에 뭐가 있었냐? 일본의 공고급 순양전함이 있었어요. 이게 고속전함이에요. 이게 최고 속도가 30노트까지 나왔는데 이것을 대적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어요. 근데 또 하나, 정작 그러고 미국은요, 2차 세계대전 개전 이후에 한동안 일본의 야마토급의 주포하고 배수량 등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서로 간의 대항마가 됐지만 그 양쪽 모두 전함 건조 사업이 시작될 때는 서로에 대한 대항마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그 정보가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냐? 현재 가지고 있거나 앞으로 보유할 전함에 대한 대항마는 아주 포괄적인 개념으로 건조되었다고 보는 게 아주 타당하겠죠. 그러니까 둘이 맞상대하는 게 아니라 포괄적 개념으로 건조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빠릅니다. 일단 각 전함이 어떻게 건조되는지 이걸 알아봐야 되는데 먼저 아이오와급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아이오와급은요, 1938년 초에 정해진 고속전함 기본계약을 통해 처음으로 등장했어요. 근데 이때 스펙이 뭐냐면 기준 배수량이 52,000톤에서 57,000톤, 그다음 주포가 16인치, 쉽게 말해서 406mm, 이거를 몇 문? 9문에서 12문 싣는다 이거지. 3연장은 그 터렛을 3개에서 4개 이렇게 하는다. 그 다음에 400mm급 주포 공격에 맞설 수 있는 방어력. 그 다음에 속도는 아까 공고급이 30노트였으니까 뭐예요? 32.5노트에서 35노트로 갈 수 있어야 된다. 대단히 빠른 거죠. 이렇게 큰 전함을. 그런데 이제 사실 그 미국도 런던 군축조약의 주요 당사자였기 때문에 이런 대형 함포를 개발하는 데는 처음에는 조금 비난 여론을 무시할 수 없었어요. 또 하나, 일본 해군이 건조할 신형 전함의 주포 구경이 자기네하고 똑같은 406mm라고 알고 있었어. 이게 일본이 이걸 수치를 조작했다고 얘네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할 때 460mm인데 원래 이걸 406으로 이렇게 고치고 수치를 숨겼어. 그래서 미 해군이 잘 알지 못했어. 그러니까 아무튼 일본이 뭘 만들어도 우리하고 비슷한 거 만들겠지, 구경은. 그런 판단을 했었고. 그래서 미 해군이 1938년 3월부터 5월 사이에 여러 안건들을 비교 검토했어요. 그래서 기준 배수량 45,000톤급, 그 다음에 59경장 406mm 3연장 함포 3문, 최고속도 33노트의 대형 전함 건조안을 결정을 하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미 해군이 이렇게 신형 전함의 스펙을 결정한 이유가 뭘까? 우선 하나하나 살펴봐야 되는데 주포부터 한번 볼게요. 주포가 406mm로 결정된 이유가 뭐냐면 앞서 제가 말씀드렸죠. 일본 해군의 신형 전함 역시 같은 구경의 함포를 탑재할 거로 생각을 했어요. 대신에 이때의 대세가 뭐였냐면 보통 이제 이 16인치 함포, 이거는 45 구경장이었거든. 포신의 길이가 45 구경장이었거든. 근데 45 구경장인 기존 포보다는 포신을 좀 연장시켜서 50 구경장으로 하자. 그래서 50 구경장 함포를 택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기존 45 구경장에 비해서 최대 사거리는 15% 늘어났고 관통력은 10% 정도 향상됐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우리가 우위를 점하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속력이 33노트가 된 이유가 당시 건조 중이거나 보유한 그 적성국의 전함하고 대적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시 독일은 이제 32노트의 샤른호르스트가 있었고 비스마르크는 30노트였어요. 그 다음에 아까 고속 그 순양전함 공고급, 그건 26노트라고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30노트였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고속전함을 보유한 상태였으니까 저도 얘네들보다는 같거나 한 발 앞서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33노트로 결정을 한 거죠. 근데 당시 미국이 보유했던 전함의 최고 속력은 당시에 22에서 23노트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이유는 이제 아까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거, 워싱턴 조약, 워싱턴 군축 조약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순양전함이라는 이 고속전함 계획이 모두 폐기됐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만약에 독일이나 일본이 이렇게 빠른 전함이 있으면 미국 입장으로서는 적절한 대처가 힘들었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본이 먼저 그 조약을 파기하거든요. 그래서 더 우수한 전함이 필요하다. 그래서 처음엔 27노트로 하려고 그랬대. 그러다가 아, 이거 27노트로 안 되겠다. 그래서 33노트라는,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로서는 엄청난 속력이 결정됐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이게 있어요. 아이오와급이 보면요, 길이가 긴 데 비해서 폭이 좀 좁아요. 여러분 지금 아이오와하고 야마토급을 그 위에서 본 그 사진 비교해 보시면 야마토급에 비해서 아이오와급이 훨씬 좁죠. 이게 왜 그러냐? 미국은 뭘 지나가야 돼? 파나마 운하를 지나가야 돼. 그러니까 파나마 운하를 지나가기 위해서 폭이 좁은데 이렇게 되니까 고속이 되니까 뭐 속도 내기엔 좋지만 이게 언제 문제가 돼? 급격하게 틀거나 혹은 악천후 때는 좀 대처 능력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좀 있었어요. 아무튼 이 아이오와급 전함은 1939년 계획으로 두 척, 40년 계획으로 네 척이 건조될 예정이었어요. 그런데 5, 6번함 두 척은 건조가 중지됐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아이오와급이 네 척만 나오죠.
근데 이렇게 조약을 파기한 상태에서 만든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렇게 월등하게 더 나은 거를 만들지 않고 조금 이렇게 올라간 거를 나은.
그러니까 당시 이게 기술적인 한계였죠. 기술적인 한계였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여러분 지금 이 정도 수준 전함 만든 거 지금도 쉽지 않아요. 사실. 지금도 쉽지 않은 거예요. 엄청난 겁니다.
자, 이번엔 야마토의
야마토! 사실 2차 대전 전함의 대명사는 야마토예요. 일본이니까 나도 싫긴 하지만 그래도 당시로서 지금도 그렇고 세계 최대 전함이었어요. 전함으로 나온 거, battleship이라고 해서 이름 붙여서 나온 건. 왜 그렇다면 야마토급이 이렇게 크게 됐냐? 압도적인 미국과 영국의 국력차를 극복하지 못했어요, 그동안. 일본이. 그래서 일본 해군이 어떤 결정을 내리냐? 함대 결전에서 선두에 서서 적을 일거에 압도할 수 있는 강력한 함포와 장갑으로 무장한 그런 전함을 개발해야겠다. 그래서 나온 게 야마토예요. 그래서 뭐예요? 부족한 양을 질로 승부하겠다는 발상이었죠.
좋은 거 한 대가 조금 안 좋은 거 두 대보다 낫다예요.
네. 이게 전함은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텐데 이게 중요한 질문이셨는데 이게 전함은요, 함포를 쏴서는 적을 격침시키기가 힘들어요. 워낙 덩치들이 좋고 떡장갑이 이래서. 그래서 전함을 잡아뜨리려면 어뢰를 <laughs> 써야 되거든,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함 거포주의에 대한 환상이 일본 해군 내에는 아주 컸어요. 특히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 일본 해군 내에서도 파벌이 갈려요. 이게 거함 거포주의 전함파하고 항모파로 갈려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항모파에서 극구 반대했지만 이 전함파가 밀어붙였거든, 이걸. 아이, 이 얘기는 뭐 나중에 다시 하고.
아무튼 이 신형함의 건조를 중지시킨 워싱턴 조약이 유지되던 1928년에 일본 해군이 순항전함, 아까 말씀했던 고속전함 공고급을 대신할 신형함을 계획을 해요. 일단 28년에. 그래서 어떻게 스펙을 하냐면은 기준 배수량 35,000. 아, 이게 딱 35,000 맞는 거지. 그리고 406mm 함포를 탑재할 예정이었어요. 예정이었어. 28년에. 그러니까 워싱턴 군축조약에 맞춰서. 근데 여러 가지 사정에서 계획 단계에서 끝나고 말아요, 이게. 하지만 여기서 불발됐지만 이 건함 사상이 이후에 야마토 건조에 아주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리고 1934년 말에 일본이 워싱턴하고 런던 군축조약을 파기해버리거든요. 이거 파기 일방적으로 통보해버린다고, 일본 애들이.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있어요. 일본은 이미 34년에 파기했잖아. 33년에 이미 일본은 조약의 제한을 받지 않은 신형함에 대한 건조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조약 파기는 다분히 일본의 의도적인 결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아무튼 이 일본의 신형 전함이 일본 해군 군령부하고 해군성 사이에서 검토가 돼요. 그리고 1934년엔 탑재할 함포를 406mm가 아닌 460mm로 하자는 의견이 군령부에서 해군성으로 전달됩니다. 쉽게 말해서 18.1인치 포예요. 이거 세계 최대의 함포야. 이걸 계기로 신형함의 설계와 검토가 정식으로 이루어지고요. 이른바 A-140이라는 계획번호가 붙여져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시작됩니다. 이후에 선체, 주포 배치, 기관 구성하고 속력, 그 다음에 방어력 등등의 여러 부문을 검토한 결과를 가지고 1936년 7월까지 무려 20개가 넘는 안이 마련이 됩니다. 여러분 한번 여기 보세요. 거기 중에 제가 몇 개만 가져온 거예요. A-140F3, A-140 G1 뭐 이렇게 해서 정말 많죠. 이런 게 엄청, 이런 게 20개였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설계번호 A-140F5가 7월에 열린 고등기술관 회의에서 채택이 됩니다. 그래서 A-140F5가 이제 야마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F5가 야마토가 되는 거고, 그럼 F5의 스펙을 좀 봐야 되겠네요.
네. 아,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기준 배수량이요, 62,315톤이에요. 만재는 67,513톤. 만재가. 와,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 당시에. 속력은 이렇게 큰데도 27노트가 나와요. 그래서 증기 터빈하고 디젤 엔진을 같이 사용한다. 이렇게 스펙이 정해졌고요. 근데요, 이 뒤에 고출력 디젤 엔진 개발이 힘들어요. 지금도 힘들거든, 고출력 디젤 엔진. 그래서 결국 증기 터빈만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죠. 그리고 이 와중에 기준 배수량이 64,000톤으로 늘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출력도 그에 맞춰서 늘어나게 되죠. 이렇게 되니까 이 이후에 함정의 기본 설계가 진행이 되어지고 1937년 8월에 건조가 정식으로 승인됩니다. 이때 또다시 기준 배수량이 67,123톤으로 약 5%가 더 늘어나 버려요.
아니, 디젤 엔진 개발 안 됐다면서요.
그러니까 이왕 디젤 엔진 안 하고 그냥 증기 터보로 다 가니까 이럴 바에 그냥 더 크게 만들자. 그래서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터빈, 증기 엔진이 더 공간을 많이 차잖아.
그냥 훨씬 많이 차지하죠.
그러니까 배를 더 키우자.
네네. 이렇게 될 바에 그냥 아우 가자! 막 이런 거 있죠. <laughs> 이 야마토급은요, 여러분들 총 4척을 건조하기로 결정해요. 4척이나 이렇게 큰 거를. 그 중에서 1번함, 그러니까 name ship 야마토하고 2번함 무사시 2척만이 전함으로 건조됩니다. 그리고 3번함인 시나노는 건조 도중에 항공모함이 부족했거든, 일본이. 이게 건조 막바지, 그러니까 전쟁 거의 막바지였거든. 그래서 이게 시나노가 항공모함으로 개조가 돼요. 그래서 이 시나노가 다 만들어져가지고 조선소에서 나와서 구례에, 그러니까 일본의 구례라는데 해군기지가 있었거든. 구례 항구로 가다가 미국 잠수함이 <laughs> 어뢰를 쏴요. 그래서 어뢰 맞고 가라앉아요. <laughs> 겨우 엄청 큰 전함을 겨우 항공모함으로 만들어서 항구로 옮기다가 비행기 한번 못 타보고 그냥. 그 다음에 마지막 4번함은 건조가 중지된 이후에 해체가 해버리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야마토급이 건조된 이후에도 미군은 한동안 이 함정의 정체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왜 그랬느냐. 일본이 요 야마토 만들면서 예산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야, 배 한 척 만드는데 예산이 이게 다 들어가? 누가 보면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산을 분산 처리시켰어요. 아주 아주 교묘하게. 그 다음에 조선소 주유를 아예 다 폐쇄시켰대. 이거 만들 때. 그래서 보안을 철저히 했기 때문에 미국이 몰랐어요. 그래서 미국이 아, 일본에서 무슨 신형 전함이 나오는데 대충 기준 배수량 한 4만 톤 정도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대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이후에도 한동안은 뭐 저렇게 큰 건 없겠지, 대충 한 4만 톤에서 5만 톤 되겠지, 이렇게 했는데 진짜 본 거지 나중에. 그래서 어? 근데 너무나 맛있는 먹잇감이었어요.
근데 그 아이오와급도 5만 톤이 넘으니까 그 조약에 비하면은 꽤 늘어난 거고.
네. 아, 그렇죠. 얘네도 조약 이후에 만들어졌으니까.
심지어 얘는 6만 7천 톤까지 늘어났잖아요.
나중에 7만 톤까지 늘어나잖아.
엄청 어마어마하게 배가 커진 거 아닌가요?
네. 예, 어마어마하게 배가 커진 거죠. 위에서 봐도 지금 훨씬 덩치가 크잖아, 야마토.
근데 아이오와보다도 일단 야마토 더 크잖아요.
예, 훨씬 사상 최고야.
어.
지구상에 나온 전함 중에서 가장 큰 전함이에요.